구독과
좋아요.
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학교는 어딜 다니는데?
학교 지금 우리 학교 이름이 뭐였더라?
박스터?
박스터. 네, 박스터.
어. 미용학교.
네, 미용학교요.
근데 왜 미용학교? 아, 너 미용하니까, 그지?
네, 미용하니까.
<laughs> 얘 미용학교 안 갔잖아.
<laughs>
아, 그러니까 얘는 한국에서 대학을 나왔지, 그지?
음,
네.
그러니까 지훈이는 한국에서 대학을 안 나왔고, 미용대학을 안 나왔고, 장미는 한국에서 미용대학을 나왔고. 그래서 너 옷 더러운 거 아니야, 이거?
안 보여요.
아, 그러네. <laughs> 더러워 죽겠네. <laughs> 아, 이거 며칠 동안 입었잖아, 니가.
열심히 일한 흔적. <laughs>
아이, 진짜. 옷 좀 갈아입어.
유니폼이에요, 유니폼.
옷 좀 갈아입어, 이씨. 아무튼, 그래서, 아, 우리 지윤이는, 아예 그냥 미용 학교로 처음부터 정한 거잖아, 그치?
네.
미용 그냥 하고 싶어서 한 거잖아.
네, 하고 싶어서 한 거죠.
그러네. 장미도 하고 싶어서 한 거지. 아, 그러네. 니네들은 그냥 미용이 하고 싶어서 한 거네?
네, 네,
맞아? 난 아니거든. <laughs> 아, 난 하고 싶어서 하지 않았어. <laughs> 야, 이런. 아, 참 웃기네. 그런 거 보니까. 야, 그렇구나. 아, 그러면 지훈이 같은 경우에는 미용학교를 다니고 있는 거고, 지금 미용학교 다닌 지 얼마나 된 거야?
지금 아직 1년 안 됐어요.
학비가 비싼가?
아, 별로 안 비싸요.
아, 별로 안 비싸?
네.
그러면 만약에 한국에서 미용대학을 가려고 하는 친구들도 있고, 만약에 한국에서 미용대학을 가는 게 나아? 아니면 외국에 와서 미용학교를 가는 게 나은 것 같아?
그거는 사람 생각하기 나름 아닐까요? 그러니까 호주에서 배우면은 이제 호주 스타일도 배울 수 있는 거고, 이제 미용실에서는 한국 스타일로 배우고, 이제 두 개를 다 배울 수 있지만, 한국에서 배울 경우에는 이제 뭐, 물론 한국어로 하니까 알아듣기도 더 쉬울 거고, 더 터득하는 게 더 많지 않을까요? 일단은, 음,
장단점이 있겠지. 근데 지훈이가 생각했을 때는, 지훈이는 한국에 대학을 안 나왔잖아.
네.
너는 대학 나왔잖아.
네.
한국은 어때?
사실 진짜 그냥 이론적인 거 위주로 배우죠, 한국에서는. 뭐 호주에서는 어떨지 모르겠는데 한국은 이론적인 거랑 뭐 실습도 많이 해요. 뭐 커트 같은 것도 뭐 가발에다가 머리 자르기도 하고 펌 같은 것도 똑같이 그냥 하는데 그냥 미용 학원 느낌? <laughs> 사실
사람한테는 직접 안 하잖아.
어, 할 때도 있긴 한데, 적어요.
그러니까 여기 호주의 미용학교는 좀 달라.
음.
음,
왜냐면 이론도 하긴 하는데 이론은 그렇게 많이 안 해. 대신에 진짜 실습을 더 많이 하잖아, 그지?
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, 그러니까 제가 지금 다니고 있는 학교 말고 전에 학교를 다니다가 옮겼는데, 그 학교에는 이제 한 3개월에서 4개월 동안은 이제 맨날 이론만 해요.
음,
그냥 계속 이론만 해요.
지겹겠다.
네, 계속 이론만 하고, 이제 그 시간 좀 지나고, 이제 자기가 해야 될 과제가 다 끝나고 나면은 이제 실습을 하는데, 그 학교 안에서 실습을 이제 마네킹 가지고 실습을 할 때도 있고 이제 학교에 딸린 미용실이 따로 있는데 이제 그거는 그 학교 안에 있는 게 아니고 다른 데 있어가지고 글로 가가지고 하는데 그때는 이제 손님을 받고 그러고 드라이 해주고 뭐 커트하는 사람 커트 해주고 막 다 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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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사람 머리에다가.
그러니까 내가 알기로는 한국은 이제 수업 위주로 많이 진행이 되잖아. 이론하고 실습하고 하긴 하는데 막 실질적으로 손님을 받고 막 이러진 않거든. 물론 그런 학교도 있지만. 근데 호주에 있는 대부분 미용학교는 진짜 어느 정도 이론 딱 끝나면 그 다음부터는 정말 손님 계속 받아. 끝날 때까지.
음.
응. 그래서 뭐 그냥 그 미용 학교 안에 미용실이 있어 아예. 아예 있어가지고 되게 싸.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와. 여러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. 근데 나이 드신 분이 많이 오지 않나 그래도?
네, 나이 드신 분 많이 오세요.
응. 웬만해서는 아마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이 올 거야. 근데 그래도 그렇게 해. 그리고 얘네 그 파스 하는 게 뭐냐면 그 선생님이 주제를 정해주는데 보통 뭐 커트, 남자 커트, 여자 커트, 여자 컬러, 남자 컬러 뭐 이런 걸 다 해. 진짜 미용실에서 하는 걸 전부 다 해가지고 그거를 한 명씩 다 손님을 직접 받아가지고 그걸 선생님한테 패스를 해야지만 졸업을 할 수 있는 거지.
음.
끝나고 무슨 프린트물 있는데 거기에다가 이제 어떻게 했는지 그런 거랑 그림 이게 주상해가지고 그림 그리는 거랑 어, 네, 도예도.
음. 도에도 structure. 어.
네.
아, 너 영어로 해.
네.
너 배운 대로 해.
<laughs> 네, 도예도 같은 거 이런 거 주면은 이제 한 사람 한 사람 그 다 해야 돼요.
아, 이거 안 되겠구만. 음, 음,
그래가지고 그게 이제 어 커트가 한 20명 해야 되나?
음.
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.
그러면 장단점은 있어. 장단점은 있는데 나는 호주 교육 방식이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.
음.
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. 그러네.